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이게 석주 이상룡 선생 생가인 임청각입니다. 대통령 다녀오시고 총리 다녀오시고 행정안전부 장관 다녀오시고 문화청장 다녀가시고 전부 다 독립운동 한 사람은 삼 대가 굶었는데 삼 대가 어깨를 펴고 버젓이 살도록 만들겠다. 임청각 복원하겠다. 근데 이거는 방, 이명박 박근혜 정부 거쳐오면서 특히 박근혜 정부에서는 이천이십 년에 이거를 복원하겠다고 공약을 했는데 이 복원을 하자면은 원래 여기가 구십구 칸 집인데 일제가 하도 미우니까 이 집 한가운데로 철도를 내버린 거예요. 마당 한가운데로. 그러니까 반을 부수고 반이 지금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철도를 걷어내야 이 복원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한쪽으로 이거 복원을 이천이십 년 하겠다고 하면서 철도 여기 가는 철도 예산은 어떻게 했느냐. 이천십칠 년에 칠천팔십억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에 이천오백육십억으로 삼분의 일 토막을 내놨습니다. 그런데 한쪽으로는 예정돼서 복원을 하겠다 그러고 또 한쪽으로는 철도 예산을 걷어내버리고 어떻게 이게 손발이 안 맞도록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 임청각 종손어른 왈 아주 한탄을 하시면서 원래 계획된 대로 그대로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종손 어른의 하소연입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도 좀 고려해서 정부 여당이 좀, 어, 이 임청각.
선배 선배님 사서.